두 사람이 있습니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직장에 출근하고 비슷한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늘 불안하고 짜증이 나고 지쳐 있고 다른 한 사람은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고 힘이 있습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입니다. 첫 번째 사람은 알람이 울리자마자 스마트폰을 켭니다. 뉴스를 확인하고 메시지를 보고 에스엔에스를 훑어봅니다. 아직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전에 벌써 세상의 소음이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물가가 또 올랐네. 어디서 사고가 났네. 누가 무슨 말을 했네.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온종일 마음이 산란하고 평안이 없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눈을 뜨자마자 조용히 무릎을 꿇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잠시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낍니다. 그리고 다섯 가지 기도를 드립니다. 길지 않습니다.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가 하루 전체를 바꿔놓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가까우신가요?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걱정부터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까? 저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지? 몸이 너무 아픈데? 그런 생각들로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 종일 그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정말 놀라운 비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침을 누구와 함께 시작하느냐가 하루 전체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오 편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은 왜 하필 아침을 강조했을까요? 저녁도 있고 점심도 있고 한밤중도 있는데 왜 아침일까요? 그것은 아침이 하루의 방향을 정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하나님을 만나면 하루 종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루 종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하루 종일 그 말씀이 힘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아침을 완전히 바꿔놓을 다섯 가지 기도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한 기도 제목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침의 축복을 누리는 열쇠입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이 다섯 가지 기도로 삶이 변화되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다섯 가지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아침이, 여러분의 하루가, 여러분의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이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사의 기도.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 그 자체가 기적입니다. 어젯밤 잠들 때 우리는 당연히 오늘 아침을 맞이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어젯밤 잠들었지만 오늘 아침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숨을 쉬고 있고 심장이 뛰고 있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래서 아침 기도의 첫 번째는 반드시 감사로 시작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실천하기가 쉽지 않지요? 특히 어려운 일을 겪고 있을 때, 아픈 일을 당했을 때, 억울한 일을 겪었을 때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상황에 대한 감사가 아닙니다. 상황이 좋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여름 한 집사님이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삼 기였습니다. 의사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시간이 남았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그분은 눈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그분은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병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제가 남은 시간 동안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그렇게 매일 아침 감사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아프고 힘들어도 치료가 고통스러워도 매일 아침 감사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났습니다. 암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의사들도 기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매일 아침 감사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감사의 능력입니다. 감사는 단순히 좋은 마음가짐이 아닙니다. 감사는 영적인 무기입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감사할 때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뀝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감사해야 할까요? 첫째, 생명을 감사하십시오. 오늘 아침 눈을 뜰 수 있었다는 것, 숨을 쉴 수 있다는 것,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감사하십시오. 둘째, 관계를 감사하십시오. 가족이 있다는 것, 친구가 있다는 것, 함께 예배드릴 성도가 있다는 것을 감사하십시오. 셋째, 은혜를 감사하십시오. 구원받은 것, 죄사함 받은 것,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감사하십시오. 넷째, 오늘을 감사하십시오. 새로운 하루가 주어진 것, 새로운 기회가 있다는 것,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감사하십시오. 이렇게 구체적으로 감사할 때 우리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고 기쁨과 평안이 찾아옵니다. 여러분도 오늘 아침부터 감사 기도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십시오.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두 번째, 회개의 기도. 감사 기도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회개의 기도입니다. 왜 아침마다 회개해야 할까요? 우리가 매일 죄를 짓기 때문입니다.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일들이 매일 일어납니다. 어제도 그랬고, 그저께도 그랬고, 오늘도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회개하고 깨끗함을 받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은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용서하신다는 확실한 약속입니다. 사하시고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런데 많은 분들이 회개 기도를 어려워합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별로 큰 죄를 짓지 않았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죄는 단순히 큰 잘못을 저지르는 것만이 아닙니다. 사랑해야 할 사람을 미워한 것, 용서해야 할 사람을 원망한 것, 섬겨야 할 사람을 무시한 것, 이 모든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소리를 더 들었다면 그것도 죄입니다. 기도해야 할 시간에 게으름을 피웠다면 그것도 죄입니다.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두지 않고 다른 것들을 앞세웠다면 그것도 죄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매일 회개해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실제로 어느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그분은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신앙생활이 형식적이었습니다. 주일에 교회는 나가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새벽 기도회에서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매일 아침 회개하고 계십니까? 그 질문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집에 돌아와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눈물이 쏟아지더랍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죄인입니다. 입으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세상을 더 사랑했습니다. 교회에서는 은혜 받은 척하면서 집에 가면 가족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친절한 척하면서 마음속으로는 판단하고 정죄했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 넘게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날 이후 매일 아침 회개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사람들이 요즘 얼굴이 밝아졌다, 뭔가 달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가족 관계가 좋아졌습니다. 남편과의 대화가 늘어났고 자녀들이 다시 엄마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가까워졌습니다. 기도가 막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예배 드릴 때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회개의 능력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회개는 막혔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새로운 시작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회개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첫째, 성령님께 죄를 보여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죄를 다 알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비춰주셔야 보입니다. 둘째, 구체적으로 회개하십시오. 막연하게 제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지 마시고 어떤 죄를 지었는지 구체적으로 고백하십시오. 셋째, 용서를 믿으십시오. 회개했으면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계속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지 마십시오. 넷째, 방향을 바꾸십시오. 진짜 회개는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똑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매일 아침 이렇게 회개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날마다 새로워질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날마다 가까워질 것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칠 것입니다. 세 번째, 보호의 기도. 감사하고 회개했다면 이제 하나님의 보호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영적 전쟁터입니다.
보이는 위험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위험이 더 많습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아침 하나님의 보호를 구해야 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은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확실한 약속입니다. 우리의 모든 길에서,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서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런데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보호를 구합니다. 하나님, 저를 지켜주세요라고만 기도합니다. 물론 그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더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부터의 보호가 필요한지 생각해 보십시오. 먼저 육체적 보호가 필요합니다. 질병으로부터, 사고로부터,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드시면 건강이 더 중요해지지 않습니까? 매일 아침 하나님, 오늘 하루 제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사고와 위험에서 보호해 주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다음으로 정서적 보호가 필요합니다. 불안, 우울, 두려움, 근심, 걱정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늘 불안해하고 미래를 걱정합니다. 그럴 때 매일 아침 하나님, 오늘 하루 제 마음을 평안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불안과 두려움에서 보호해 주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또한 영적 보호가 필요합니다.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시험으로부터, 유혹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단은 우리를 삼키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아침 하나님, 오늘 하루 사단의 모든 계략에서 저를 지켜주시고 믿음 안에 굳게 서게 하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초 코로나가 전 세계를 강타했을 때의 일입니다. 한 권사님 가족이 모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남편, 아들, 며느리, 손주들까지 모두 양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만 계속 음성이 나왔습니다. 같은 집에서 생활했는데 말입니다. 가족들을 간호했는데 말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매일 아침 보호 기도를 드렸어요. 시편 구십일 편을 붙들고 하나님, 주님의 날개 아래 저를 숨겨주소서, 모든 질병에서 저를 지켜주소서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로 지켜주셨어요. 이것이 보호 기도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구하면 정말로 지켜주십니다. 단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보호를 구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보호를 구한다고 해서 무모하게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지혜롭게 조심하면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구체적으로 보호를 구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하루 제 몸과 마음과 영혼을 지켜주소서. 모든 위험과 사고와 질병에서 보호해 주소서. 사단의 모든 공격에서 저를 지켜주소서. 주님의 날개 아래 저를 숨겨주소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정말로 여러분을 지키실 것입니다. 천사들을 보내어 여러분의 모든 길에서 여러분을 붙드실 것입니다. 네 번째, 인도의 기도. 보호를 구했다면 이제 인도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매일 수많은 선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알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부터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지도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의 지혜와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중요한 결정 앞에서만 기도합니다. 큰일이 생겼을 때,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만 하나님께 묻습니다. 평소에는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식대로 살다가 막막해지면 그때 기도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범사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작은 일에도, 평범한 일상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기도할 때 오늘 하루의 계획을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하나님, 오늘 제가 이런 일을 할 예정인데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사람을 만나는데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합니까? 오늘 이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 어느 쪽이 주님의 뜻입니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으십시오. 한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그분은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사업이 어려워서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가게를 정리할지 아니면 계속 버틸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밤낮으로 고민했지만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새벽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이 인도해 주소서. 주님의 뜻을 보여주소서. 그렇게 몇 주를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기도하는 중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조금만 더 참고 버텨라. 내가 길을 열어주마. 정확하게 음성이 들린 것은 아니었지만 마음속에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분은 가게를 계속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몇 달이 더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버텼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대기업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분의 제품을 납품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계약이 성사되었고 그 이후로 사업이 안정되었습니다. 지금은 직원도 여러 명 두고 큰 가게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매일 아침 인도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이 인도해 주소서. 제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소서. 이것이 인도 기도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구하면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기다리면 때를 따라 역사하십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인도를 구해야 할까요? 첫째, 오늘 하루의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내가 세운 계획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물으십시오. 둘째, 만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만나게 하소서. 셋째, 결정해야 할 일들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십시오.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하나님께 묻고 응답을 기다리십시오. 넷째, 마음의 평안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평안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하루 저를 인도해 주소서. 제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고, 제가 해야 할 일을 깨닫게 하시고, 제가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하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모든 길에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사명의 기도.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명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그냥 이 땅에서 살다가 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루어야 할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선한 일을 위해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미리 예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을 발견하고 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자신의 사명을 모릅니다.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무슨 사명이 있겠어요? 나이도 들었고 할 수 있는 것도 없는데 무엇을 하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건강하든 아프든, 부유하든 가난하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반드시 있습니다. 어떤 분은 기도로 섬깁니다. 거동이 불편해서 교회에 나가지 못하지만 집에서 매일 기도합니다. 목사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것이 그분의 사명입니다. 어떤 분은 격려로 섬깁니다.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로 지친 사람들에게 힘을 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예요. 라는 말 한마디로 사람들을 살립니다. 그것이 그분의 사명입니다. 어떤 분은 물질로 섬깁니다. 많지 않은 수입이지만 꾸준히 헌금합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선교를 후원하고 교회를 섬깁니다. 그것이 그분의 사명입니다. 이천십칠 년 가을 한 권사님이 돌아가셨습니다. 팔십삼 세였습니다. 장례식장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권사님의 자녀들도 놀랐습니다. 우리 어머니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나요? 조문객 중 한 분이 말했습니다. 권사님이 저를 살렸어요. 제가 힘들 때 전화해서 위로해 주셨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연락하셔서 안부를 물어주셨어요. 그 덕분에 제가 버텼어요. 또 다른 분이 말했습니다. 권사님이 저희 애 학비를 보내주셨어요. 아무도 모르게 도와주셨어요. 그 돈으로 아이가 대학을 졸업했어요. 또 다른 분이 말했습니다. 권사님이 매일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어요. 제 이름을 수첩에 적어놓고 날마다 기도해 주셨대요. 그 기도가 저를 지켜줬어요. 그제야 자녀들이 알았습니다. 어머니가 평생 무엇을 하셨는지, 어머니의 사명이 무엇이었는지, 어머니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섬기며 살았는지. 이것이 사명입니다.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명을 위해 기도해야 할까요? 첫째, 내 사명이 무엇인지 보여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둘째, 오늘 누구를 섬길지 보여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제가 도와야 할 사람이 누구입니까? 셋째, 내게 주신 것으로 어떻게 섬길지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가진 것으로 어떻게 다른 이들을 도울 수 있습니까? 넷째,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제게 힘과 지혜와 사랑을 주셔서 섬길 수 있게 하소서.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제게 주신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소서. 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빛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매일 아침 드려야 할 다섯 가지 기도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감사의 기도입니다. 오늘 아침을 허락하심에 감사하고 생명과 관계와 은혜를 감사하는 기도입니다. 둘째, 회개의 기도입니다. 어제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며 깨끗함을 받는 기도입니다. 셋째, 보호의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몸과 마음과 영혼을 지켜달라고, 모든 위험에서 보호해달라고 구하는 기도입니다. 넷째, 인도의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가야 할 길을 보여달라고, 해야 할 일을 깨닫게 해달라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구하는 기도입니다. 다섯째, 사명의 기도입니다. 내게 주신 사명을 깨닫고 오늘도 누군가를 섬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매일 아침 이 다섯 가지만 기도해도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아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일만 계속해 보십시오. 이십일 일이 지나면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자연스러워지면 그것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다섯 가지 기도로 삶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아침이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불안하고 초조했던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관계가 회복되고 가정이 행복해지고 일이 잘 풀렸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가까워졌습니다. 기도가 막히지 않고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감사, 회개, 보호, 인도, 사명. 이 다섯 가지를 차례대로 기도하십시오. 처음에는 종이에 적어놓고 보면서 기도해도 좋습니다. 나중에는 외워서 자연스럽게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석 달 후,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돌아보십시오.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아멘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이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아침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평안하시기 바랍니다.